김윤덕 국토교통부 장관이 연내 발표가 거론되던 추가 주택공급 대책의 발표 시점을 내년으로 미룰 가능성을 내비쳤습니다. 김 장관은 12월 17일 국회 국토교통위원회에 출석해 공급 문제는 신뢰성이 중요하다며 추가 공급 대책 발표를 좀 늦출 생각도 있다고 밝혔습니다. 국토부 안팎에서는 발표 시점보다 실행 가능한 후보지 확보가 더 중요해졌다는 해석이 나옵니다. 과거에도 도심 유휴부지 개발 구상이 주민 반발과 관계기관 이견으로 표류한 전례가 있었던 만큼 이번에는 관계기관 합의와 사업성, 수요 등을 더 촘촘히 확인하겠다는 기류로 읽힙니다. 다만 국토부와 서울시 협의가 멈춘 건 아니라는 점도 함께 강조됐습니다. 김 장관은 국회에서 양측 논의와 관련해 분위기는 상당히 좋다고 언급했고 쟁점에 대한 의견 접근을 위해 실장급 논의를 정기적으로 진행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추가 공급 대책에는 도심 유휴부지 활용 외에도 노후, 공공청사 재건축, 개발 제한구역, 이른바 그린벨트 해제 같은 방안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정부가 이미 97 공급 대책으로 수도권 착공 확대 구상을 제시했지만 집값 상승세가 이어지면서 보완책 마련 필요성이 커졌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한편 김 장관은 전세 사기 피해자 구제 방안과 관련해서도 최소 보장 비율 50% 추진 의지를 시사했습니다. 현재 국회 논의안에 30%와 50%가 함께 거론되는 가운데 50%가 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겠다는 입장을 밝힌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시장에서는 공급대책 발표가 내년으로 넘어갈 경우 불확실성이 커질 수 있다는 우려와 무리한 발표보다 이 실행 가능한 물량을 확정하는 게 우선이라는 시각이 엇갈리고 있습니다.